어린이집에 총회를 하는데 1년에 4번을 합니다. 1년에 4번을 하는데 총회를 한 번 할 때마다 평균 8시간 정도 걸립니다. 의사 정족수, 의결 정족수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. 그죠? 자, 의사 정족수가 전체 조합원의 3분의 2 이상의 참석, 의결 정족수는 만장일치입니다. 저희가 정원이 30명이어서 많을 때는 27가구, 좀 적을 때는 요즘 20가구인데요. 20가구에서 한 집에 한 명씩 보면 20명이 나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20명이 모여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게 쉽겠습니까? 어렵겠습니까? 어렵죠. 보통 그래서 국회나 뭐 가보면 과반수, 중요한 것만 3분의 2 이렇게 하잖아요. 전에 만장일치를 하는데 만장일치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뭘 만들어놨냐면 만장일치 두 번이 부결되면 세 번째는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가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만장일치라고 하는 얘기를 누군가가 들으면 야, 뭐냐 도대체 니들 뭐 북에서 왔냐, 뭐 그게 가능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동일한 의견을 만들어서 동일한 의결 결과를 가지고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살자라는 의미는 아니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소수의 의견을 얼마나 끝까지 표현할 수 있도록 해줄 거냐. 소수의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수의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로 소수의 입장에 놓입니다. 소수의 입장에 놓이게 되면 그 사람은 위축될 수밖에 없죠. 그러면서 어떻게 되면 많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. 그런 경험 있으세요? 네, 있죠. 그러니까 소수의 의견을 잘 표현하기가 쉽습니까? 어렵습니까? 어렵죠.